저희 딸이 지난주 초등학교를 졸업했는데요. 만약에 부모가 자녀에게 야, 우리는 너한테 아무런 기대도 안 해. 이러면 아이가 행복할까요? 부담감이 없으니까 좋을까요? 슬프지 않을까요? 제가 볼 때는 슬플 것 같습니다. 나의 부모가 너에 대해서 우린 전혀 기대조차 안 해. 아무런 기대감 없어. 부담감 갖지 마. 이러면 그거 행복한 언어로 들리지 않을 겁니다. 또 지나친 기대감은 어떤 pressure, 압박감으로 비춰질 수도 있겠죠. 오늘날 저희 세대부터 저희 젊은 세대에 이르기까지 문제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기대감을 무조건 부담감으로 생각합니다. 정말 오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기대조차 나에조차 나에게 전혀 기대조차 하지 않는 그러한 삶이 행복하단 말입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기대를 해주는 것이, 기대를 해주고 바라봐주고 응원해주고 지켜봐주는 것이 진정한 행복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가스펠 영락교회를 향한 기대를 갖고 계셨기 때문에 사십 년 동안 이 교회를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 대한 기대를 갖고 계시기에 오늘도 이 예배 자리에 함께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 하나님은 나에게 최고의 모습을 기대하신다라는 것인데, 우리는 최고의 모습하면 벌써 정의가 어떻게 돼버립니까? 최고의 모습, 부자로 사는 거, 잘 사는 거, 명예가 있는 거, 권력이 있는 거. 그런데 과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최고의 모습이 그러한 모습들이겠습니까? 그러한 것이 잘못됐다는 것은 결코 아니지만 그러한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우리에게 기대하는 최고의 모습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특히 우리 신앙에서요, 최고라는 단어를 정의할 때 반드시 있어야 될 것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최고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최고의 모습을 기대하신다 할 때 그 최고의 모습은 저와 여러분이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는 모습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살아가는 것이 최고의 모습입니다. 인간에게 기대할 수 있는 최고의 모습이 억만금을 가진 부자의 모습은 아닙니다.
상대평가란 게 있고 절대평가란 게 있습니다. 이 상대평가는 뭐냐? 상대적으로 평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학생이 구십 점을 맞아도 이 학생이 백 점을 맞으면 이 학생이 A 학점 받는 겁니다. 이게 상대평가고요. 절대평가는 어떠한 기준점에 도달하면 다 A 학점, B 학점 이렇게 가는 겁니다. 전 하나님의 평가는 상대평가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람 저 사람 비교해서 이 사람보다 저 사람은 더 잘하고 이 사람보다 저 사람은 더 낫고 못하고 하나님은 이렇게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각자대로 바라보시고 각자에게 주신 사명이 있고 각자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상대평가의 문제점이 뭐냐면요, 이 A라는 사람이 정말 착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 A라는 사람보다 더 착한 사람 B가 나타나요. 그럼 이 A라는 사람은요, 그 다음부터는 가장 착한 사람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상대평가의 맹점이에요. 우리가 또 서로서로를, 특히 여러분 자기 자신을 상대평가하면서 살아가지 않길 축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닙니다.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사명이 있고요, 은사가 있고요, 각자에게 주신 인생의 스토리가 있습니다. 제가 언젠가 이 말씀 드렸던 것 같아요. 백 명의 학생들이 모두 다 일, 달리기 시합을 해서 일 등하는 방법이 있다. 뭔지 아십니까? 만약 결승선 파, 이 라인을 하나만 남겨놓고 오면 일 등, 이 등, 삼 등에서 백 등까지 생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백 명의 학생에게 각자 백 개의 라인을 주는 겁니다. 각자 자기의 라인을 달리는 겁니다. 그러면 모두 다 일 등입니다. 포기만 하지 않으면. 할렐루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그렇게 각자의 라이프 스토리, 각자의 삶의 여정을 허락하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경의 여러 인물들을 보십시오. 솔로몬처럼 당대에 뛰어난 사람들, 사도 바울처럼 정말 유능한 사람들도 있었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 당대에 가장 뛰어난 인물들은 아니었습니다. 가장 큰 지식인도 아니었고 가장 큰 능력 있는 사람들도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평범한 사람들, 오히려 평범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사람들 통해 하나님은 역사하셨고 그들의 이름이 바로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성경책의 기록까지 되었습니다. 특별함은 어디서 나옵니까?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원하셨기 때문에 여러분은 특별한 존재입니다. 세상이 여러분을 상대평가로 어떻게 평가하든지 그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평가에 있어서 여러분은 특별한 존재들입니다. 노아가 가장 지식인이었을까요? 아니었을 겁니다.
그 홍수 이후에 하는 거 보니까 그렇게 뭐 지식인의 모습은 없는 것 같습니다. 노아가 당대의 가장 큰 부자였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아는 구원받았습니다. 특별한 사람이 된 거죠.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었습니까? 힘의 논리가 아닌 것입니다. 은혜의 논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노아에게 임했기 때문에 노아는 특별히 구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구원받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예수님 영접하지 않았습니까? You are special. 여러분이야말로 진정으로 특별한 존재들입니다. 오늘 본문은 달란트 비유입니다. 천국의 비유에 관한 말씀이죠. 우리 먼저 본문 이십 절로 이십삼 절 말씀 합독하길 원합니다. 시작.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았던 종은 맡기, 주인이 맡긴 그 달란트를 통해 장사해서 각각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남겼습니다. 이게 또 상대평가면요, 어, 다섯 달란트 막 남긴 사람이 더 잘한 거 아니냐 하는데 그게 아니라 절대평가로 해보세요. 다섯 달란트 받아서 다섯 달란트 남겼으니 몇 퍼센트 남긴 겁니까? 백 퍼센트 남긴 겁니다. 두 달란트 받아서 두 달란트 남겼으니 몇 퍼센트 남긴 겁니까? 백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평가가 동일한 겁니다. 만약 상대평가면요, 야, 다섯 달란트 너는 일 등이고 두 달란트 너는 이 등이다 이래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평가는 그러한 평가 방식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 말씀 요약 첫 번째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최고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착하고 충성된 것입니다. 오늘 이 주인이, 이 주인은 하나님이시죠? 이 주인이 다섯 달란트 받았던 종, 두 달란트 받았던 종에게 말씀하신 것이 동일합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얼마를 남겼느냐가 포커스가 아니라 네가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것이 포커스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최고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 공동체가, 우리 성도님들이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마 유명한 구절이니까 아실 겁니다. 한번 해볼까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이래야 되는데 이것이 반대가 돼갖고 어떡하냐? 따라합시다. 뱀같이 악독하고 비둘기같이 멍청하면 안 된다. 주님은 분명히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했는데 지혜와 순결함, 그걸 닮아야 되는데 뱀의 악독함, 비둘기의 멍청함, 정말 최악의 모습입니다. 착하고 충성된 우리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아우, 저 사람은 재산이 얼마야, 저 사람은 과거에 뭐 얼마를 했어, 뭐를 이뤘어, 이런 건 사실 복음 앞에 별로 중요한 일 아니에요. 그분이 살아온 인생에 대해서 인정받을 수 있는 부분이겠지만 그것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문제죠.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그분이 정말 착하고 충성된 주님의 증인, 제자가 되느냐는 거예요. 주님이 기대하시는 최고의 모습은 바로 그 모습이에요, 여러분. 할렐루야. 우리 교회가 성장해서 더 큰 예배당을 갖고 더 넓은 부지를 갖고 뭐 더 넓은 사역을 이런 것도 중요한 일일 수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열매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기대하시는 최고의 모습은 바로 우리가 착하고 충성된 것입니다. 어떤 상황이 있어도 여러분 끝까지 우리 착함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다섯 달란트 받았던 종, 두 달란트 받았던 종과 달리 한 달란트 받았던 종도 주인에게 와서 결산을 하는데 주인은 이 종을 향해 뭐라고 합니까? 악하고 게으른 종. 잘 보세요. 아무런 기대도 없으면 이런 평가 하셨을까요? 이 한 달란트 받았던 종에게 주인이 전혀 기대조차 안 하셨어요. 그러면 이런 평가조차 안 하셨을 거예요. 아마 이러셨을 겁니다. 내 그럴 줄 알았다. 네가 그렇지 뭐. 아마 이렇게 말씀하셨을 겁니다. 근데 주인의 이 말씀의 뉘앙스는 분명한 실망을 안고 계십니다. 왜? 기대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모두에게 기대감을 갖고 계십니다. 우리가 착하고 충성된 종의 삶으로 걸어갈 것인지 악하고 게으른 종의 길을 걸어갈 것인지 이제 우리에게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느 위치에 서 계십니까? 결과가 다섯 달란트처럼 많지 않아 보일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제가 유추해 본 건데 만약 한 달란트 받았던 종이 한 달란트 남겼다 해도 주인은 동일하게 칭찬하고 동일하게 기뻐하셨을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평가에 주눅들지 말고 위축되지 말고 그것이 세상의 결과물이 여러분의 믿음의 크기가 결코 아님을 여러분 꼭 알고 살아가시길 축원합니다. 그것 때문에 상처받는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 세상의 결과물들이 내 믿음의 크기인 것을 착각해요. 아니에요. 우리 믿음의 크기는 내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믿느냐의 크기예요. 아브라함은 죽은 자도 다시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 여호와로 믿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하실 때 가장 칭찬하셨던 분이 백부장 이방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내가 만나보지 못했다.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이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 하인의 질병을 고쳐줘 내가 가겠다니, 예수님, 주님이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습니다. 예수님을 그렇게 크신 존재로 인정했던 겁니다. 그것이 믿음의 사이즈인 거죠. 믿음의 사이즈가 성경 지식을 얼마나 많이 하냐, 무엇을 많이 했냐, 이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믿느냐가 우리 믿음의 사이즈입니다. 우리 가스펠 영락교회가 믿음의 사이즈가 가장 큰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본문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 한 달란트 받았던 종, 너무나도 아쉬움이 크죠. 시작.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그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주인이 뭐라고 하셨어요? 있는 자는 받아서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그럼 무엇이 있는 자와 무엇이 없는 자라는 해석이 중요한데 본문에 나왔죠. 착하고 충성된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 이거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착하고 충성된 주님의 종이길 축원합니다. 지금 당장 어떤 인생의 결과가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모세는 팔십 세까지 그저 목동의 삶을 살아갔어요. 아브라함은 백 세가 되도록 자식 낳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주어진 삶과 여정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만나주셨고 그들을 통해 역사해 주셨습니다. 사랑성도 여러분, 지금 당장 어떤 인생의 결과가 없다고 좌절하지 마세요. 저도 성격이 대전 충청도 출신인데 굉장히 급합니다. 그래서 팬데믹 이후에 미국 사역에서 어떤 결과가 보이지 않는 것 같아서 굉장히 낙담하고 좌절하고 실망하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야 되나 이런 고민을 정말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착하고 충성되느냐는 겁니다.
자, 이 한 달란트 받았던 종은 왜 이러한 모습으로 주인 앞에 서게 됐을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본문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 보겠습니다. 시작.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잘못한 거죠, 주인에 대해서. 이십오 절 두려워하여, 여기 밑줄 자, 두려움입니다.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이 종은 왜 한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을까요? 두려움 때문입니다. 일단은 잃어버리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러니 숨겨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의 이어지는 말씀처럼, 아니 이, 그러면 네 말처럼 나를 그런 사람으로 알았으면 이자주는 저 은행에 맡겼다가 원금과 이자를 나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맞지 않는 얘기예요. 근데 왜 이런 행동을 했느냐? 말씀 요약 두 번째 나누겠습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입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최악의 모습을 만듭니다. 이 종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가졌습니다. 주인이신 하나님을 제대로 몰랐어요. 아, 내가 이걸 해서 못하면 결과가 없으면 어떡하지? 앞서서 잘못된 걱정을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주님이 책망하시지 않았을 거예요. 설령 한 달란트를 다 잃어버렸어도 주인은 착하고 충성된 종의 모습이라면 결코 책망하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두려움이 있었어요. 바로 실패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안에 두려움이 있으신가요? 아, 우리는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두려움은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두려움의 영이 역사하는 겁니다. 부정적인 두려움입니다. 따라합시다. 두려움의 영. 이건 부정적인 겁니다. 대표적인 모습이 바로 이겁니다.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 범죄 후에 아담과 하와가 무화과나무 치마잎으로 탁 가리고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숨어버립니다. 왜 숨었다고 그럽니까? 우리가 벗었으므로 두려워. 아, 벗었으면 부끄러워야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인간에게 가장 최초의 두려움이라는 단어가 바로 그 현장에 있어요. 바로 이게 두려움의 영, 죄악의 역사, 부정적인 두려움입니다. 그러나 또 하나의 두려움을 성경은 말하는데 뭐냐? 바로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경외를 말합니다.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이겁니다. 앞서서 저희 세대부터 저희 젊은 세대가 참 기대감을 부담감으로 해석해버리는 오류가 있고, 또 하나가 뭐냐? 두려움하면 다 부정적인 것으로 해석을 해버려요.
특히 교회 안에서, 우리 신앙 안에서 두려움은 무조건 나쁜 거야 해버리면 정말 많은 실수를 하게 됩니다. 왜? 부정적인 두려움도 있지만 경외의 두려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은 반드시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좀 더 풀어서 설명하면 이겁니다. 하나님에게서 떨어지고 멀어지는 것이 두려운 겁니다. 여러분, 이 두려움 안고 계세요? 이거 안고 계세요? 이거 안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이 예배 자리 나오신 거 아닙니까? 아멘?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게 두렵고 하나님에게서 떨어지는 게 두려운 분들은요, 특징이 있어요. 상황과 환경이 아무리 어려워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 나는 상황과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에서 떨어지는 게 두렵기 때문에. 그래서 상황과 환경이 어려울수록 더 예배 자리, 기도의 자리로 나오시는 거예요. 아멘. 이 오늘날 문제가 이 두려움마저도 부정적이다 해석해버리는 거예요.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카보드, 그 무게가, 그 영광의 무게가 회복돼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과 삶 안에 하, 그 두려움의 영이 역사하는 어둠의 두려움은 떠나가고, 할렐루야! 한번 해볼까요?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할렐루야! 그러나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하나님에게서 떨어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 경외의 두려움은 반드시 가지고 있어요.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봉독해드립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한번 해보실까요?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그럼 보세요. 하나님에서 떨어지고 하나님에서 멀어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진 사람은 죄를 짓겠습니까? 안 져요. 왜? 죄가 하나님과 너희 사이를 갈라놓는 것이다. 죄가 하나님의 얼굴을 가려서 너희를 듣지 못하시게 한다. 보세요. 죄 짓지 말아야 된다. 이건 죄다 아니다. 이게 문제가 아니라 바로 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이 경외의 마음이 없는 게 문제인 겁니다. 이 마음이 없기 때문에 오늘날 교회의 타락, 많은 christian들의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이걸 회복해야 됩니다. 적어도 이 예배에 참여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심령 안에 이 마음이 있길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니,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하나님에서 떨어지는 게 두려운 사람이 어떻게 죄를 짓고 살아갈 수 있어요? 못 짓죠? 난 하나님에서 떨어지는 게 두려운데. 그렇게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된 방법으로 율법, 아직까지도 율법주의적 방법으로 죄의 문제에 접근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아직도 우리는 죄 문제에서 허덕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합리화하기 바빠요. 무슨 죄를 지어도 천국은 간다.
나중에 뭐 하면 되니까? 그 말이 뭡니까? 나중에 회개하면 되니까 지금은 죄 짓겠다는 말 아닙니까? 어떻게 우리 christian의 입에서 그러한 논리와 그러한 생각이 나올 수 있습니까? 그건 전혀 신학적이지도 성경적이지도 않은 얘기입니다. 오히려 이 근본적인 이 마음이 회복돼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스스로 죄의 문제에 대해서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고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는 거예요. 삶에 대한 두려움, 환경에 대한 두려움, 돈에 대한 두려움, 염려, 걱정은 그렇게 많으면서 정작 하나님에 대한 두려운 마음은 온데간데 없어진 거예요. 회복해야 됩니다. 이 거룩한 두려움이 우리 공동체를 통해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순절 마가다락방의 성령 강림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타난 현상들이 초대교회의 열매들로 나타났죠. 여러 독특한 현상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복음적 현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순절 마가다락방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 여러 복음적 현상이 일어나는데 어떤 모습이 일어나요? 모이기에 힘쓰고 떡을 떼고 나누고 교제하고 정말 아름다운 모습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두려움이 사라졌어요. 와, 그렇게 두려움이 많던 제자들이, 그렇게 두려움이 많던 사람들이 오순절 마가다락방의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 두려움이 사라져버려요. 아멘. 아멘. 칼의 위협, 사망의 위협으로부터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을 지키고 복음을 증거했어요. 우리 한국 표현에 이거 있지 않습니까? 물불 안 가린다. 정말 그들 물불 안 가리고 신앙 지켰습니다. 우리는 물불 안 가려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물, 홍해 바다를 가르신 하나님. 불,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극렬히 타는 풀불 가운데서 건지신 하나님. 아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데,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가 물불을 두려워할 상황이 뭐가 있겠습니까? 옆 사람 축복합시다. 물불 가리지 않고 살자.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모습을 기대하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예수의 피값으로 속량하시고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모습을 기대하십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저와 여러분을 믿어주시기까지 합니다. 믿지 않는데 어떻게 달란트를 맡기겠습니까? 믿어주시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압박감이 아니죠. 오히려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우리 나 같은 인간을 기대해 주신다. 이건 너무나도 영광스러운 일이에요. 너무나도 축복된 일이에요. 할렐루야. 아, 여러분 한번 생각해. 서두에 말씀, 너한테는 아무런 기대도 안 해. 넌 그럴 줄 알았어. 이러면 뭐가 좋냐고요. 뭐가 행복하냐고요.
나는 너를 기대한단다. 나는 너를 응원한단다. 나는 너에 대한 소망이 있단다. 할렐루야! 오늘 이 메시지가 저와 여러분에게 선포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의 최고의 모습은 부자로 살 때도 또 세상적인 용어로 잘 나갈 때도 아니에요. 제가 설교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전성기라는 단어를 쓰잖아요. 인생의 전성기. 전성기는 언젠가요? 인생의 전성기. 제 목회적 전성기는 언제예요? 저는 육십 세에 은퇴할 겁니다. 지금 사십, 미국이라 한 살 줄어갖고 사십. 지금 전성기인가요? 육십 세가 되면 전성기가 될 수 없나요? 팔십 세가 되면 전성기가 될 수 없나요? 아니죠. 인생의 황금기, 인생의 전성기는 이십 대도 삼십 대도 아닙니다. 칠십 대, 팔십 대도 여러분의 전성기가 될 수 있습니다. 모세의 전성기는 팔십 세였고 갈렙의 전성기는 팔십오 세였고 아브라함의 전성기는 백 세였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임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쓰실 때 그때가 바로 전성기인 겁니다. 오늘이 그날인 거죠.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서 십이 장에서 육체 가시 뽑아달라고 세 번이나 주께 간구했지만 가시 뽑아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라는 음성을 주셨습니다. 그럼 바울은 거절당했습니까? 하나님께 거부당한 날인가요? 아닙니다. 은혜를 깨달은 날이었습니다. 마침내 내가 이 연약함의 문제를 가지고 살아가도 나는 결코 약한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은 날이 바로 그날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그날이 오늘이길 원합니다. 여러분 삶의 문제는 아직도 있을 겁니다. 이 예배를 마치고 돌아가셔도 여러분 삶에, 여러분 가정 안에 현존하는 문제들은 그대로 있을 것입니다. 회복되길 기도하겠지만 바로 회복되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문제가 있다 해서 여러분은 결코 약한 존재가 아닙니다. 그 은혜를 깨닫는 날, 바울이 그 은혜를 깨달은 날, 내가 약할 곳 그때에 강함이니라. 우리 한번 해보실까요? 여, 여러분 이름을 넣으셔서 누구누구가 시작. 혜진밖에 안 들리네, 우리 집 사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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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이름 넣어가, 저, 자, 자신의 이름 넣고 누구누구가 약할 곳 그때가 강함이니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골로새서 일 장 육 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가 이 천하에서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자라가느니라 했습니다. 은혜를 깨달은 날이 뭡니까? 나의 연약함, 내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나는 약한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은 그날입니다. 나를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대신하여 죽으셨고 나는 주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깨달은 그날입니다. 비록 지금 질병이 있어도, 가정의 물질적 궁핍함이 있어도, 환경의 어려움이 있어도, 그 약함이 있어도 나는 결코 약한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로 나아가는 그날이 은혜를 깨달은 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지금 처하고 있는 상황과 환경을 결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믿음으로 한 주간 승리하는 승리가 임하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